그 자연의 밥상을 차렸네. 그 생명의 밥상을 먹였네. 그 그리운 밥상을 차렸네. 그 위대한 밥상을 먹였네.
이거 정말 맛있네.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구수한 냄새가 나지요. 방어 향이 들어가면 정말 맛있어요. 장어 한다 하니까 아우 맛있겠다. 숙주나물을 많이 삶아.
오래 삶는다는 걸.
오래 삶아.
아, 나 또 내려갔다 해야 되는 것 같다.
차에 싼 게요. 그럼 이게 깨끗이 빠져나가거든. 젊은 사람들이 장어 이걸 징그럽다고 뼈를 다 오래 도려내서 하는데 옛날에 엄마들은 이 뼈 하나라도 버리는 게 아까워서 뼈채로 하면 뼈에서 나오는 국물이 맛있거든요.
아, 네. 네. 음, 네. 아,
그래서 이거 그냥 했어요. 요즘 세상 따라서 하니까 어떻게. 그때는 배고픈 시절에는 엄마 해주면 무조건 맛있었어 다. 장어는 깨끗이 씻어야 돼. 옛날에는 엄마들이 장어도 주둥이만 잘랐지 이 머리채로 다 이게 진한 국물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도 안 버리고 다.
아, 예. 음,
대파를 다듬어서 큰 잎은 푸른 부분은 육수하는 데 넣고 이 흰 부분만, 예, 흰 부분만 사용하는데 이거를 국 끓이는 데나 탕하는 데는 대파는 반드시 데쳐서 넣어야 돼.
예. 아, 아, 데쳐서 넣어야 돼요.
예, 데쳐서 넣어야 돼. 이 생으로 넣으면 맛이 없어요. 데쳐서 넣어야 파에서 나오는 단맛이 있거든요.
네.
바쁜가 봐.
이 숙주나물을 삶을 때 이 뒤집어가면서 삶아야 돼. 그 위에 게 잘 안 익는 수가 있거든.
아,
그래서 아까 뒤집어 있으니까 괜찮아요.
참기름.
조금 낮게 들려.
오, 깜짝이야.
뒤집어서 이거 잘 덮어놔.
보통은 섞어가지고 닫아놔야 돼.
응, 덮어.
일종의 찌는 개념이죠.
예.
그래야지 뽀얀 국물이 이제 진 국물이 나온다고 이 말이에요.
아, 아, 그냥 넣고 끓이는 게 아니네.
예.
응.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자른 살도 탱글탱글하게 조금 붙어 있고, 이게 이제 조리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국물 색깔이나 맛도 완전히 다르거든요.
덮어가 좀 더 놔야 맛이 다르.
근데 여기 이제 물들이 뽀얀 국물이 조금 이렇게 나올 때까지
가지고 너무
예.
길어가지고
길어서 조금 잘라야 돼.
아, 잘라. 아, 먹기 좋게.
너무 길어. 많이 났어.
이봐 야채를 전부 다 뭐 찬물에 담그거나 식히거나 이랬는데 약간 자기 삶은 좀 따뜻한 상태로.
많이 넣지 말고. 됐어. 응, 됐어. 뭐 다 붓지 말라니까.
아니,
응. 아니 됐어. 그냥 많이 치들지 마. 그래서 익혀.
1차로 익힙니다.
국 끓일 때 대파는 반드시 데쳐서 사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니 젊은 사람들이 귀찮아서 그냥 한 번에 넣고 하지.
아니 맛이 저거하고
그 다음에 국물을 아까
음,
파 데친 국물 하고,
예.
아까우니까. 응.
아이고 뜨거워라. 일반적으로 국물을 한꺼번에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은 많이 부어가지고 달인다 졸인다 이런
됐어.
음,
개념인데, 이제 원래 끓이는 거는 처음에 1차로 물 부어가지고 물을 좀 우려냈다가 다시 물을 더 부어가지고 이제 이때부터 이제 끓여서 확 먹어요.
음,
통영에는 바닷가라 옛날부터 장어가 많이 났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니까 옛날부터 우리 아주 어릴 때부터 장어탕을 요즘 탕이라지 장어국이라 했거든요.
아, 예. 장어국이.
장어국을 어릴 때부터 먹었어요.
예. 음, 예, 다진 마늘.
자기가 좋아해서 더 먹고 싶은 양념이. 네.
먹고 싶은 게 원래 이제 이렇게 먹었다는 거지.
예. 원래 이렇게 넣어서 다 먹고, 하고 요 깨소고 됐어, 금방. 자, 이거는 넣어.
개인 취향에 따라. 근데 이 집의 주인이 후추를 안 좋아해서 <laughs> 쓰는 거 알아서 해. 근데 뭐라고 얘기했냐면 집집마다 다 다릅니다를 전제로 하면 원래 메인 음식이 없단 말이야.
이제 괜찮은데.
근데 뽀얗네. 약간 이게 그러니까 뽀얀 쌀뜨물 같은 색깔이 나오면 된 거예요.
국자가 어디 있노? 예.
예, 냄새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일반.
구수한 냄새가 나지요.
다 끓여진 거예요?
예, 다 끓였어요.
예.
졸여졌어요.
아, 예.
이 좀 졸여야 국은 맛있거든요.
아, 파를 제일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한 소끔 끓여.
아, 또 한 번 더 끓여주네.
예, 한 소끔 끓여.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그 옛날 밥상의 비밀을 어찌 알 수 있을까? 계절마다 자연에서 얻고 정성스레 추리고 다듬고
국을 좀 더 담자. 너무 빈약해. 먹을 때 방아잎.
예.
엄마의 마법 같은 손맛으로
이 좋아하는 사람 엄청 많이 넣어요.
음,
넣고 고춧가루가 조금 더 넣고 싶으면
모락모락 김이 오르면 그 자연의
예. 아, 취향에 따라서.
예, 취향에 따라서
밥상을 차렸네. 그 생명의 밥상을 먹였네.
마늘 다진 거, 요 쪽파,
그 그리운 밥상을 차렸네.
깨도 조금 이래 넣으면 방아 향이 들어가면 정말 맛있어요.
그 위대한 밥상을 먹였네. 엄마의 엄마로부터,
이게.
어, 맛있다.
예.
엄마의 엄마로부터.
아우, 시원하다.
이게 전통
예. 아우.
토용 장어국이에요.
아, 맛있다.
예. 우리 애들이 주면 큰데 한 그릇 주고 배가 불러서 아우 엄마 맛있어. 오늘도 예, 모스크바에서 전화 장어국 한다 하니까 아우 맛있겠다.
계절마다 자연에서 얻고 정성스레 추리고 다듬고
<laughs> 엄마 장어국 얼마나 맛있어 하잖아요. 예.
예, 아주 잘 먹겠습니다.
예.
엄마의 마법 같은 손맛으로 모락모락 김이 오르면 그 자연의 밥상을 차렸네. 그 생명의 밥상을 먹였네. 그 그리운 밥상을 차렸네.
아,
그 위대한
돌산갓김치
아,
밥상을 먹였네.
맛있어요?
예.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아.
숟가락.
엄마의 엄마로부터, 엄마의 엄마로부터.
국을 좀 더 담자. 너무 빈약해 아니라.